이 윤석열 후보가 배우자 리스크에 대해서 한 짐 확 벗어던졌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장동 현장에서 이재명을 향해서 총공세를 펼쳤습니다. 이제 눈에 힘이 팍 들어가고 이젠 그 무서운 투혼으로 이제 제압을 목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이 배우자가 사과를 하고 난 이후에 윤석열 행보, 첫 행보, 스스로 대선 후보라고 생각해야 한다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선대 대선 후보라고 생각하자, 이런 얘기를 선대회의에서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기강을 다 잡았습니다. 김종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못한다면 국민의힘 정치의 미래가 없을 것이라면서 이준석을 겨냥해서 공격을 했습니다. 결국 이준석과는 헤어진 사이입니다. 이준석은 지금 이제 배따라기가 돼가고 있습니다. 후보를 들춰내고 후보를 공격하고 후보를 애먹이고 하다가 그 이제 배후까지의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준석의 이렇게 한 배후에는 어디가 배후이냐? 자기의 정치적 야욕 플러스 또 무엇이냐? 뭔가 배후가 있을 것이다라는 의혹까지 지금 머리를 쳐들고 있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스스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대선 후보라 생각을 해달라면서 새해에는 반드시 정권교체를 통해서 우리 당이 거듭나는 계기가 돼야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김건희 씨의 전날 사과 때문에 이 의혹 논란을 이제 매듭지었습니다. 어수선한 당내 분위기도 일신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잡고 이제 리더십 확립을 시키겠다는 윤 후보의 강한 의지가 표현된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윤 후보는 그동안 주춤했던 공정과 정의 회복, 자기의 그 키워드, 그것을 다시 전면에 내걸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성남시 대장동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불호령을 쳤습니다. 대장동 개발 의혹 사건을 정조준하고 강한 비판에 나섰습니다. 윤 후보는 또 이날 국회에서 중앙선대위를 열고 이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비상상황이다. 가장 중요한 시기니까 당원과 선대위 관계자들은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고 국민을 설득하고 지지를 이끌어내야 한다. 이렇게 강렬하게 당부했습니다.
그동안 조직 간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았던 선대위 운영과 관련해서 중앙선대위는 총괄상황본부의 전날 상황본부 금일 계획, 전주 상황, 금주 계획을 정확하게 보고해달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이끄는 총괄상황본부에 선대위 운영 정권을 부여하겠다는 그런 뜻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김 위원장도 마이크를 넘겨받아서 정권교체 여명을 또다시 수용하지 못할 것 같으면은 앞으로 국민의힘은 정치적으로 아무 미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당내 위기감을 불어넣고 한 가지 더 경고 말씀을 드린다면서 선거에 도움 주겠다는 많은 분이 자기 의견을 피력하는 경우가 많은데 과연 선거에 도움이 될지 냉철히 판단하고 발언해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최근에 노동이사제 도입 찬성을 비롯한 후보의 정책 공약에 공공연히 이견을 드러낸 일부 당내 인사에게 공개 경고한 것입니다. 또 그뿐이 아니라 한번 후보가 얘기하면은 다른 사람은 입을 닫아라 이런 뜻인데 이거는 바로 자기도 해당이 되는 거죠. 뭐냐? 지금 이 김종인도 해당이 되는 건데 50조 원이 든다 하고 윤석열 후보가 얘기했으면은 그렇게 알고 100조 든다 하고 헛소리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자기 모순도 포함해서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나중에 실패하고 난 다음에 후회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정치라고 하는 것이 후회하는 날이 바로 끝나는 날이란 각오를 가져야 한다. 그건 옳은 말입니다. 아주 김종인의 가장 옳은 말 중에서 정치라고 하는 것이 후회하는 날이 바로 끝나는 날이다 이거죠. <laughs> 정치가 끝나는 날. 지금 이준석은 많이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갖가지 의혹들이 떨쳐나오고 있습니다. 성상납을 받았다는 그런 의혹까지 20대 때 성상납을 받았다라는 그런 의혹을 어저께 제기한 유튜브가 있습니다. 유튜버 방송. 제가 직접 봤습니다. 들어봤는데 그 강용석 변호사의 그 얘기는 상당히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중에 방송에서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윤 후보는 이날 특히 그 대장동에 직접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 후보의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면서 숨겨왔다는 그런 의혹을 받고 있는, 가장 큰 의혹을 받고 있는, 이게 몸통이 자기가 아니냐라는 이 야당의 공세에 아니다!
오히려 야당이 몸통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야당에게 띠밀었지 않습니까? 여기에 바로 진주했습니다. 윤 후보의 공정과 정의의 출발점이 바로 대장동이 될 것을 선언한다. 아, 엄청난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바로 이 대장동의 싸움이, 예? 공정과 정의의 출발점이 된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아주 의미심장하고 소름이 팍 돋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검을 회피하는 이재명의 진짜 의도를 국민을 대신해서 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특검을 회피하면 회피한 대로 내가 바로 그 특검을 대신해서 국민을 대신해서 묻게 되겠다. 묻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민의 관심을 다시 환기시키고 배우자 허위 이력 논란으로 손상을 받았던 윤 후보의 공정과 정의 이미지가 다시 회복시키는 바로 그런 계기가 어저께 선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그 배우자의 스스로 결정해서 나온 그 배우자의 그 국민께 죄송하다는 그런 성명은 참으로 아주 의미가 있었고, 오히려 김건희 씨에 대한 그 이미지가 갑자기 더 좋아졌습니다. 거꾸로 더 진폭이 엄청 클 정도로 긍정적으로 화했다는 것은 상당히 윤석열 후보에게 오히려 플러스가 되었다. 플러스가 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윤 후보는 올해 남은 기간 선대위 조직과 정책을 정비해서 내년 1월부터 본격적인 정책 행보를 진행할 방침으로 있습니다. 선대위 핵심 관계자는 이번 한 주는 새로운 출발을 위한 준비 기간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